안녕하십니까? 영리학자 정현우입니다. 오늘은 병오 년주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병화라고 하는 건 태양화입니다. 태양이라고 하는 건 화려한 걸 얘기합니다. 그리고 오행 중에서 제일 강한 양기가 바로 태양화입니다. 병화입니다. 태양이는 우주 만물을 비춰주는 겁니다. 그래서 성향 자체가 우주 만물을 비춰주는 중생을 제도하고 인류를 위해서, 사회를 위해서 모든 자기의 역량을 다해서 발휘해서 큰 일을 하는 그 기운이 바로 병화입니다. 양기의 극치입니다. 그리고 이 병화라고 하는 것은 태양을 얘기하기 때문에 태양은 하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외로워요. 이게 굉장히 고독한 겁니다. 태양이라고 하는 거는. 그 밑에다 오화라고 하는 불을 밑에다가 비겁을 깔고 앉았습니다. 비겁. 그 신화가 왕한 사주지요. 그 정화의 비겁에 화가 왕함으로 미술이라든지 예술이라든지 디자인 쪽에, 그리고 말로 벌어먹고 사는 직업, 연예인 이런 쪽으로 나가면 굉장히 유망하다고 볼 수가 있어요. 아주 예술가, 미술가로 크게 성공할 수 있는 그런 사주입니다. 그 밑에 정화와 기토가 있습니다. 오정기라고 하면 암장을 외우기 쉽습니다. 화생토는 상관이 됩니다. 상관은 뭐냐? 재능을 얘기하는 거예요. 재능. 그래서 이 병오날에는 오화는 뭐가 됩니까? 도화가 되거든요. 그래요. 말띠는 도화는 뭐냐? 특징이 굉장히 분위기 약해요. 특히 갑오 연주는 말띠 중에서 제일 약한 게 갑오입니다. 그래서 분위기 약하고 남에게 이용을 많이 당합니다. <clears throat> 근데 이 병오는 말띠지만은 붉은 말띠가 돼가지고 기세가 좀 강합니다. 성질이 강하다고 봐야 돼요. 화의 기운이, 그렇기 때문에 성질이 급하고 흥분을 잘하고 이런 요소를 가지고 있다고 봐야 됩니다.
그래서 병화는 예술적이고 양기가 강하기 때문에 활동적인데 너무 활동적이 되다 보니까 소극적인 성격으로 내성적인 걸 기운을 역설적으로 조용한 내성적인 경우도 있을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역설적으로 거꾸로 너무 왕하니까 자기 기운을 왕하면은 오히려 거꾸로 그 길을 소극적으로 흘러갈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병오는 화의 성질이 강하기 때문에 활동적이지만은 너무 강하기 때문에 내성적일 수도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사주는 병오생, 을미, 을기사, 정묘, 남명사주를 한번 같이 감명을 해 보겠습니다. 요 기토가 미에 착근을 하고 있습니다. 그 때문에 신강사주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지지에서 목화통명으로 화생토 해주죠. 옆에서 화생토 해주죠. 그래서 신강사주라고 볼 수가 있지만은 사주 상황으로 봤을 때 을미는 뭡니까? 을목이 굉장히 강합니다. 그 을미가 이렇게 목극토하기 때문에 신강사주이면서도 목극토가 되어 있기 때문에 요 미는 나무의 성질이 강합니다. 극을 당하기 때문에 강변약이라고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사주는 밑에가 사오미 화입니다. 목화예요. 위도 목화입니다. 토입니다. 그럼 목화로 종하는 특수격 전환격 사주로도 볼 수가 있습니다. 특수격 전환격 사주가 되면은 특수격이 되면은 평생 운세도 좋고 특수격이 되면은 귀격이 되기 때문에 좋은 사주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화태로 해서 토생금으로 해가지고 초년에 금으로 대운이 들어옵니다. 서방운이 들어와요. 토생금이 식생년이거든요. 식생년. 그 다음에 10, 20, 30, 40 대운서부터는 수대운에 들어옵니다. 수대운. 네. 수대운이 되면은 화생토로 해서 사주에 금이 금이 요 암장에만 금이 있습니다. 근데 금이 좀 약해요. 본기에는 금이 없기 때문에. 그래서 요 수에 대한 걸 갖다가 금이 토생금 금생수로 돌아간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토생금 금생수로, 토생금 금생수로. 그래서 60세가 되면은 신축대운에 들어옵니다. 그럼 병신합수가 돼요. 수가 물이 들어와요. 요건 수가 되거든요. 그 60세 이후는 뭐가 됩니까? 토극수, 전왕격의 재물운이 굉장히 좋다고 봐야 됩니다. 우리가 이 사주를 감명할 때 여러분들께서, 초보자 여러분께서는 기초가 튼튼해야 돼요. 기초를 튼튼하게 하기 위해서는 뭐냐? <clears throat> 음양의 개념을 잘 알아야 됩니다. 음과 양의 성질과 개념을 잘 아셔야 돼요. 그리고 이건 철학이에요. 철학. 우선 양은 밝은 거 아닙니까? 음은 어두운 거 아니에요. 명암 아닙니까? 이 명암의 이치를 잘 아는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얼굴이 밝은 것이냐 어두운 것이냐. 우리가 영화를 감독하더라도 그 배경이 너무 밝으면은 그러면 모든 칼라가 불안정합니다. 너무 어두운 배경이 깔리게 되면은 또 그것도 불안정해요. 그래서 밝고 어두운 명암이 분명해야 됩니다. 이게 분명함이. 그 명암의 비례는 뭐냐? 7대 3입니다. 음기가 70%, 양기가 30%. 그러니까 밝은 면은 30%, 어두운 면이 70%. 이게 가장 잘 보이는 우주의 자장에 맞는 음양의 칼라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음양은 뭐냐? 명암이에요. 밝고 어두운 거. 그 다음에 음과 양은 뭡니까? 양이라고 하는 건 뭡니까? 활동적이고 적극적이죠. <clears throat> 음은 뭡니까? 소극적이에요. 그리고 의존적이고. 음은 뭐냐? 치밀하고 신중하고 꼼꼼해요. 양이 많은 사람은 치밀성과 신중성이 부족해요. 흥분을 잘하죠. 그래서 음과 양의 개념을 보고 사주를 풀어야 됩니다. 이 사주는 양이 많지 않습니까? 금하고 수가 부족해요, 음이. 이제 물론 특수격이니까 상관이 없습니다만은. 그리고 금수가 부족하니까 치밀하고 꼼꼼한 게 부족하다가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지만은, 특수격으로 봤을 경우에는 치밀하고 꼼꼼한 것도 다 있는 겁니다. 그걸 아셔야 돼요. 그래서 이 특수격은 뭐냐? 일반적으로 공부를 많이 한 학자도 오판하기 쉬워요.
그래서 이 사주를 봤을 때 이건 특수격의 사주로 봅니다. 일반 사주를 보게 되면 뭐가 됩니까? 미가 아닙니까? 미의 암장에 정을기가 있습니다. 요 미의 암장 정을기를 외울 때는 정을 기피하라. 그러면 안 잊어버립니다. 정을 주지 말라 이거예요. 정을 기피하라 이거예요. 정을 기피하라. 그러니까 정을 기피하라. 그러면 요 암장을 잊혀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을목이 천간에 투출했어요. 천간이. 그 을목은 천간에 뭐가 됩니까? 편관이 됩니다. 그러면 아버지 자리가 바로 뭐냐? 편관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아버지가 명예운이 좋은 집안에서 태어났다. 이렇게도 해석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이거 의미가 뭐냐? 아버지 자리거든요. 그러니까 집안이 뭐냐? 명문의 집안에서 태어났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겁니다. 밑에 사화를 깔고 화가 많습니다. 그러니까 자기 자존심과 주장이 강하다고 봐야 되죠. 그리고 자존심, 자기 주장이 강하니까 자기 주장에 반대되는 의견이나 그런 태도를 보게 되면 참지를 못합니다. 왜 그러냐? 화가 많기 때문에. 그래서 이 사주는 양기가 많은 활동적이면서도 목화가 많기 때문에 미술이라든지 예술이라든지 디자인 쪽에 유망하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첫째, 초보자 여러분께서는 음양의 개념을 잘 아셔야 돼요. 천이라고 하는 건 넓은 걸 의미합니다. 지라고 하는 건 부분을 얘기하는 거예요. 부분. 천은 넓은 걸 의미하는 거예요. 대세 흐름을 얘기하는 겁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는 데는 뭡니까? 대세를 알아야 돼. 세계 정세가, 대세가 어떻게 흘러가고 있느냐. 자유시민 시장 경제로 가고 있지 않습니까? 자유민주주의로. 근데 이걸 사회주의, 공산주의로, 좌파로 이렇게 역행한다고 하는 거는 대세에 어긋나는 겁니다. 대세 역행을 하는 거예요. 그 천이라는 건 대세를 의미하는 겁니다. 전체를 얘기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천이라고 하는 거는 독립심을 얘기하는 거예요. 자, 의존성보다는 독립심. 음이 많은 사람은 의존성이 강하다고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주를 공부할 때는 이 음양의 개념을 잘 아셔야 되고, 그 다음에 사주 감명에서 여러분들이 신경을 써야 될 건 합과 충을 잘 봐야 됩니다. 예를 든다면 여기 사주를 보게 되면 이 사주는 사주를 보면은 원국에서는 합이 그렇게 없어요. 오미합이 있습니다. 오미합. 오미합에서 이게 화가 돼 있죠. 그렇죠? 그래서 화가 많아서 인수가 굉장히 많이 발달되어 있어요. 그래서 특수격 사주로 보게 되면 되겠습니다. 여기 병신 정유년에 들어오게 됩니다. 그 다음에 무술년이 들어오게 됩니다. 무술년이 되면 미술 삼형살이 들어옵니다. 여기 오술화가 많아져요. 그 초년에는 운이 좋지만은 요 무술대운에 어려운 시련을 겪는다고 봐야 됩니다. 그러나 특수격이기 때문에 그렇게 어려운 거는 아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40부터는 수대운이 들어오거든요. 그럼 요 금이 들어왔을 때 요 을하고 뭐가 되느냐, 을경금이 됩니다. 그럼 사주에 금이 없는데 을경이 금이 들어오잖아요. 그럼 이때는 좋은 기운을 받는 거예요. 재물운의 기운을 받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주에 없을 때 을이 있으면은 경이 들어왔을 때 합이 된다는 걸 아셔야 돼요. 근데 신이 들어왔을 때는 뭐냐, 이게 을신충이 돼요. 그 다음에 충미충이 됩니다. 근데 목화가 많은 걸 충해 주니까 결과적으로 뭐냐, 창고문이 열리고 재물운이 좋다고 봐야 됩니다. 그 60세부터는 재물운이 좋은 사주가 되겠죠. 그래서 대운에서 세운에서 언제 합이 되고 언제 충이 되느냐, 그 이치를 분명히 잘 아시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사주의 특수격이라고 하는 거는 100명 가운데에서 한 15% 정도가 특수격입니다. 그러니까 평탄해요. 특수격인 사람들은 운세 자체가 파란이 없고 좀 순탄한 편이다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주에 목화가 많은데 초년에 서방운 금이 들어왔고 중년에 수가 들어와서 안정 속에서 인생을 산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역학이라고 하는 거는 항상 뭐냐, 주기율이에요. 언제 재물이 들어오느냐, 언제 관운이 좋아지느냐, 그 주기율을 잘 파악을 하는 것이 역학을 볼 때, 감명할 때 시기를 점치는 걸 잘 알아야 됩니다. 그 다음에 언제 내가 좋아지는 상황이 오느냐, 예를 든다면 이 사주에 금이 없을 때 요 금이 들어오잖아요. 그 상황이 좋게 바뀌잖아요. 그래서 토생금 금생수잖아요. 그럼 재물운이 좋은 거 아닙니까? 토극수. 그래서 항상 우애가 이렇게 되는 게 중요하다고 봅니다. 그 다음에 대운에 신축대운이 들어오면 을진충에 충미충이에요. 월지가 간극지충입니다. 그럼 큰일 나는 거예요. 간극지충이 되면. 그런데 운이 좋은 용신이 들어와 가지고 간극지충일 때는 전화위복이 되는 겁니다. 그걸 잘 아셔야 돼요. 월주의 간극지충은 좋은 결과를 가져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사주를 일반적으로 보면 도화살이 두 개가 있어요. 오하고 묘하고. 부부궁에 4, 5살 도화살이 있는 거는 부부궁에 도화살이 있으면 부부의 금실 속궁합이 좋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그러니까 화생토 토생, 화생토 목생하거든요. 부부 금실이 좋은 사주죠. 그래서 사주에 요 미토가 토지만은 나무의 창고가 되기 때문에 나무하고 목화가 많은 그런 특색적 사주로 이렇게 우리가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화가 많기 때문에 미술이나 화려한 예술 쪽에 그런 사주가 되고, 지지에 뭐가 있습니까? 인수를 깔고 있으니까 관인상생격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관인상생격인데 금이 없으니까 상관이 없어요. 상관이 있어야 수완도 있고 좀 능력도 있고 좀 활동성이 되는데 임기응변이 좀 부족하다. 이게 하나의 문제점이 되고, 사교적 성격에서 뭡니까? 자기 주장이 좀 강하고 남을 배려하는 그런, 말하자면 그 성향이, 성격이 인수가 많기 때문에 선비사주로서 남을 배려하는 게 좀 부족하다. 요걸 수양을 하는 그런 마음가짐이 중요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보태법으로는 화토가 공존입니다. 기토는 뭡니까? 화토가 공존이기 때문에 정화로 봐야 됩니다. 그래서 정화로 보태법을 돌리게 되면은, 정화로 보게 되면은, 기토는 정화로 보게 되면 자수부터 거꾸로 돌아갑니다. 그럼 자에서부터 포, 태, 양, 생, 욕, 대, 요게 대궁입니다.
굉장히 가정적인 거는 안정적인 상태를 볼 수가 있었대. 관왕, 이게 굉장히 왕합니다. 자기 주장이 강하다고 볼 수가 있죠. 그래서 포태법도 여러분들께서 참고하시고, 그렇게 해서 오늘은 특수격 사주에 대한 걸 함께 공부해 봤습니다. 그래서 역학이라고 하는 거는 첫째는 음양의 개념, 그 다음에 천간의 합과 충, 그 다음에 세력에서 지지의 합, 그래서 합과 충을 잘 봐야 됩니다. 그 다음에 오행의 성질, 목화토금수에 대한 성질, 목은 곡지격, 화는 염상격, 토는 가색격, 수는 종역격, 금은 종역격, 수는 윤화격, 이 오행의 성질을 잘 아셔야 돼요. 그 다음에 상생상극의 원리를 알아가지고 육친에 대한 것을 잘 판단하셔야 됩니다. 사주의 꽃은 뭐냐? 육친통변이에요. 제가 1시간씩 열흘 만에 개인 교수로 직강으로 사주를 감명할 수 있는 그 방법은 뭐냐? 핵심적인 비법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가능합니다. 우리가 학원에서 1년 다니는 거를 여러분께서 열흘 만에 볼 수 있게 해드린다고 하면은 여러분은 잘 이해가 안 되실 거예요. 열흘 동안 강의할 때 뭐냐? 첫날은 음양의 개념, 두 번째는 합과 충에 대한 설명을 해드립니다. 그리고 삼형살, 원진살, 합과 충, 파해, 원진. 그 다음에 3일째는 오행에 대한 성질, 소속, 오행에 대한 성질. 그 다음에 닷새째는 상생상극의 이치. 그 다음에 7일째가 들어가서는 육친에 대해서 가르칩니다. 육친. 그 다음에 포태법 하루, 십이신살 하루, 그 다음에 사주통변, 격국용신, 이렇게 되면 열흘이면 가능한 겁니다. 그래서 사주를 감명하는 우선순위, 그런 여러 가지 요령을 충분하게 열흘이면 가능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초보자 여러분께서 빠른 시일 내에 배우고 싶은 분이 계시면은 저에게 연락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특수격 사주에 대한 병오 연주와 병오생 사주를 같이 한번 감명해 봤습니다. 감사합니다.